어차피 이래도 빌어야 되고 저래도 빌어야 된다면 그냥 내 조상한테 그냥 대접을 하면, 대접해갖고 조상들 좋은 데 가세요.
네네.
그러면 그 길문 여는 끝에 어차피 저는 이래도 굿이고 저래도 굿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근데 어차피 조상에 잘만 닦고 가도 괜찮다 싶어요.
안녕하세요, 선생님.
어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네. 선생님, 오늘은 제가 좀 진지한 질문을 하나 드려볼까 하는데, 요즘 돌아다녀 보면은 무속인 분들이 되게 많아지신 것 같아요.
네. 아, 그쵸.
네. 근데 선생님이 아까 촬영 전에도 말씀해 주신 게 이 무속의 길에 있어서 너무 좀 가볍게 네, 시작을 하시는 분들도 많아지신 것 같다, 이렇게 말씀을 해주셔서 그거에 대한 선생님의 생각을 한번 들어볼까 하고 카메라를 켜봤습니다.
네네. 네네. 참 무속세계도 쉬운 길은 아닙니다. 정말 힘든 길이고 정말 내가 매달려야 되고 신의 공부를 진짜 많이 파고들어야 될 것 같거든요.
그럼요. 그럼요. 네네.
근데 요즘에 보면 진짜 많아요. 안 가야 할 분도 되게 많습니다. 괜히 쉽게 갔다가는 자기만 고생이라. 정말 과연 신에서 원하는 제자가 단 몇 명이나 될까요? 예를 들자면 그래도 또 지은 그거가 있으니까 또 선택도 하겠지만 또 그만큼 힘드니까 아프니까 또 선택도 하겠지요.
음,
근데 막상 또 이 길로 들어서다 보면 생각과 또 다릅니다. 그게 너무 좀 힘들거든요.
음, 네네네. 음,
좀 이 세계는 좀 외롭다 하죠. 우리가 어, 솔직히 말하면 아, 되게 힘든 길이세요.
네네네.
솔직히 무섭고 험하고. 근데 어차피 이래도 빌어야 되고 저래도 빌어야 되고 이 길 가도 빌어야 되고 이 길 안 가도 빌어야 되는 우리 팔자 아닙니까?
음,
인간의 세계, 그죠?
그렇죠.
그렇다고 이 길을 간다고 해서 다 되는 건 아니거든요.
음,
단지 우리가 정말 해야 되는 사람이 있고 안 해야 되는 사람이 있고, 아, 조상만 잘만 잘 지켜도 가는 데는 그냥 문제없지 않나 싶어요.
네네. 음,
그냥 일반 사람들, 그냥 일반인, 어, 하고 싶은 거 하면서 그냥.
음. 요즘은 이런 내림 같은 것도 그렇죠. 너무 내림굿 같은 것도 많아지니까, 그다음에 남발하는 느낌으로 가니까.
응. 그쵸. 어차피 선택을 했으면 뭐 내가 이 세계를 선택했다면 꾸준히 계속 갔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, 근데 책임도 못 질 것 같으면 아예 안 모시는 게 낫지 않나, 안 받는 게 낫지 않나.
음,
신중하게 한 번 더, 두 번 더, 세 번 더 더 생각을 해보시고 결정하는 것도 나쁘지는 않아요. 아유, 그 얘기를 하는데 왜 이런 눈물이 날까요? <laughs>
그죠. 이쪽 길이 또 워낙 쉽진 않은 길이니까.
그쵸. 좀 그렇습니다. 매달려야 되고, 정말 남들은 참 따신 이불에 따신 밥에 정말 이렇게 또 살아가는데, 진짜 이 길로 오면 우리는 추운 데서 진짜 손발 다 떨어가면서 진짜 초 한 자루 켜놓고 산속에 가서 빌고 바닷속에 가서도 빌고 얼마나 힘든지.
알겠습니다. 그래서 그만큼 좀 책임을 충분히 가지시고 시작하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은 느낌이에요.
그쵸. 오히려 그게 낫지 않는가 싶어요. 어차피 이래도 빌어야 되고 저래도 빌어야 된다면 그냥 내 조상한테 그냥 대접을 하면, 대접해갖고 조상들 좋은 데 가세요.
네.
그러면 그 길 문 여는 끝에 어차피 저는 이래도 굿이고 저래도 굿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근데 어차피 조상의 잘만 닦고 가도 괜찮다 싶어요.
음. 오늘은 좀 이런 어떻게 보면 좀 진지하고 진솔한 이야기를 또 나눠보았는데, 그만큼 선생님이 또 직접 겪고 느끼신 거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을 해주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.
그쵸.
어, 네네.
그쵸. 이 길에 너무 애가 많다 보니까 너무 외로운 길이고, 정말 어, 선생님들 공부시키는 것보다 자기의 스스로 파고들고 열심히 또 기도에 매달려야 된다고 봐요.
네. 네. 알겠습니다. 오늘도 이런 너무 진지한 얘기 감사드리고, 어, 다음에도 또 이런 주제가 있다면 제가 가져와서 같이 한번 이야기 나눠보는 걸로. 오늘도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